이하늘 박유선 커플이 우리 이혼했어요. 4호 커플로 합류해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12월 25일 우이혼에서는 이하늘 박유선 커플이 새로운 4호 커플로 등장했는데요. 17살 차인 두 사람은 과거 연애 당시 방송 등을 통해 당당히 동거 사실까지 공개해왔습니다. 이어 2018년 10월 제주도에서 결혼식을 올리며 많은 축하를 받았는데요. 하지만 지난 2월 이하늘은 급작스럽게 이혼 소식을 전해 충격을 안겼습니다. 결혼한 지 약 1년 4개월 만에 각자의 길을 걷기로 한 것인데요. 두 사람은 열애 기간이 길었던 만큼 많은 팬들은 안타까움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이하늘, 박유선은 이혼 10개월 만에 또다시 이혼에 출연하며 함께 있는 모습을 보여주게 됐는데요. 두 사람은 열애, 결혼 중에도 부부 예능에 출연하지 않았기에 이번 방송은 남다른 의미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이하늘 박유선은 이혼 사유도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이하늘은 이혼 발표 후 자신의 SNS에 행복이 뭔지, 잘 사는 게 뭔지, 행복하기 위해 행복을 포기하면서 행복을 찾아 헤매, 행복하기 위해 불행 속으로 번지 행복해질 거야. 어설프게 위로하지 말고 아래로 등의 심경글을 올리며 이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이번 이혼 방송을 통해 이하늘, 박유선의 이혼 비하인드 등이 자세히 그려진다고 하는데요. 제작진 역시 한 번도 방송에 공개됐던 적이 없던 이하늘 박유선의 모습과 사연이 시청자들을 놀라게 할 것이라며 사연 없는 이혼 부부는 없듯이 이하늘 박유선 커플 역시 17살의 나이차 11년의 연애에도 불구하고 이혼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들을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시길 바란다라고 당부했습니다. 이하늘은 전 아내인 박유선과 2007년 이후 11년 만인 지난 2018년 10월 10일 제주도에서 결혼식을 올렸는데요. 이하늘 박유선 두 사람 나이차는 이하늘은 1971년생이 50세이고 전 아내 박유선은 1988년생인 33세로 17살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이외 이하늘 전부인 박유선 고향 학력 직업 등 정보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하늘은 2018년 8월 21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직접 결혼을 발표하며 전 아내와 다정하게 서있는 사진과 함께 11년 기다려준 이 여자. 나랑 모과랑 결혼합니다. 나한텐 축하, 모과한텐 위로를 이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여기서 모과는 이하늘이 전 아내를 처음 만났을 때 못생겼다며 지어준 애칭이라고 하네요. 이하늘과 전 아내 박유선 두 사람은 2007년 처음 만나 교제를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박유선에 따르면 두 사람은 우연한 기회로 처음 만난 후 박유선이 적극적으로 대시를 하게 되면서 연인이 되었다고 하네요. 이하늘 박유선 두 사람의 교제 사실은 2009년 이하늘이 자신의 미니홈피의 여자친구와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면서 처음 알려졌는데요. 이후 이하늘은 여러 방송에서 여자친구를 언급했습니다. 이하늘은 결혼 발표 당일 SBS 불타는 청춘에서도 멤버들에게 결혼 소식을 전하며 내가 기대고 의지할 수 있는 편안한 여자다. 내가 사건 사고로 힘들 때가 많았는데 그럴 때도 옆에 있어준 친구다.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산을 넘었겠느냐며 전 아내를 향한 애틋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이 전해진 직후 이하늘의 SNS는 DJ 다크 팬들의 축하 메시지가 넘쳐났지만 일각에선 여자친구가 미성년일 때부터 교제한 것 아니냐는 의구심을 나타내기도 했는데요. 이에 이하늘의 전아내 박유선은 자신의 SNS를 통해 정확히 내 나이 20세 연말 즈음 만났다. 당시 난 미성년자가 아니었고 내가 쫓아다녔다. 이하늘은 격한 나의 들이댐에도 불구하고 나이차 때문에 6개월이나 고민한 사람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결혼 당시 가수 신지에게 무대 공포증이 생기고 걸그룹 베이비복스가 해체된 것이 이하늘 때문이라는 내용의 악플이 이어져 이하늘 박유선 두 사람은 물론 이들의 가족까지 극심한 마음고생을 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하늘은 이번만큼은 좌시할 수 없다며 악플러들과의 전쟁을 선포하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식은 친한 지인들만 초대해 비공개 결혼식을 치렀는데요. 예식에 초대한 지인들에게 청첩장 대신 제주도행 항공권을 전달했다고 하네요. 당시 결혼식은 이후 SBS 불타는 청춘을 통해 공개가 됐었는데요. 두 사람은 결혼식을 치른 후 신혼집은 고양시 일산 자택에 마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결국 두 사람은 결혼한 지 약 1년 4개월 만인 지난 2월 24일 이혼 소식을 전해왔는데요. 이하늘의 소속사 슈퍼잼 레코드는 래퍼 이하늘이 원만한 합의를 거쳐 이혼 과정을 밟았다. 이하늘의 결혼을 축하해주고 응원해준 많은 사람에게 이런 소식을 전하게 돼 진심으로 죄송하다며 이어 두 사람은 신중한 고민 끝에 결혼 생활을 마무리하기로 결정했다. 이하늘의 개인적인 일인 만큼 이혼과 관련한 무분별한 추측과 허위사실 유포는 자제해 주시길 정중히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자녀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고요. 이혼 사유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답니다. 연애 당시 이하늘은 여자친구를 모가라는 애칭으로 부르며 남다른 애정을 과시한 바 있어 이혼 이유에 대한 궁금증이 더욱 커지고 있는 상황이랍니다. 한편 이하늘과 전아내 박유선이 우리 이혼했어요 출연하게 되면서 과거 궁합 관련 발언이 재조명되고 있기도 한데요. 이하늘은 과거 2013년 KBS2 해피투게더 3에 출연해 당시 공개 열애 중이었던 전아내 박유선과 궁합을 본 이야기를 털어놨었습니다. 이하늘은 여자친구와 궁합을 봤는데 원진살 관계라고 말했다. 정확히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둘이 그렇게 잘 맞는 것 같지는 않다. 고 했습니다. 원진살은 남녀 사이에 까닭 없이 서로 미워하고 꺼리게 되는 관계를 뜻하는 말로 부정, 재앙, 이별을 관장한다고 풀이한다고 하는데요. 이런 경우 결혼이나 동업을 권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이하늘과 전아내 박유선 두 사람의 이혼 이유에 대해서는 이번 이혼에서 밝힌다고 하는데요. 어떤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는지 궁금해지네요. DJ 다크 이하늘의 본명은 이건배라고 하고요. 이하늘 나이는 1971년 5월 3일 생으로 올해 나이 50세입니다.
이하늘 고향은 대구광역시 중구 삼덕동이며 이남 일녀 중 첫째로 진동생이 45rpm의 멤버 이현배라고 합니다. 이하늘은 키 176cm에 몸무게 75kg, 혈액형은 O형이라고 하고요. 이하늘 학력은 농업고등학교를 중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하늘은 가정사가 많이 암울하다고 하는데요. 그가 어릴 때 부모님이 이혼했으며 이후에 서로 다른 사람과 재혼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그를 포함 3남매를 양육할 사람이 없어 할머니 밑에서 자랐는데 집안에서 많이 어려웠다고 합니다. 이하늘은 고등학교도 기숙사도 제공되고 학비도 나오는 국악특기자로 들어갔다가 어느 날 몰래 집에 갔는데 집안 사정을 보고 학교를 자퇴, 그리고 매혈 등으로 돈을 벌다가 DJ가 되기로 작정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이하늘은 1992년 전라북도 전주시에서 클럽 DJ로 활동하다가 철이와 미애로 유명했던 신철을 만나게 되었고, 이후 대구광역시의 클럽으로 옮겨 박정환을 만나고 신철의 제안으로 서울특별시에서 유명한 DJ였던 김창열까지 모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모이게 된 이들은 1994년 2월 첫 합숙에 들어갔고 2월에 DJ 다크라는 남성 3인조 그룹을 결성한 후 1994년 9월에 가요계에 전격 데뷔하게 되었고, 이후 Run to You, 머피의 법칙, 여름 이야기, DOC와 주물, 나 이런 사람이야 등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하늘은 음악 활동 이외에도 토크쇼의 MC 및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의 멤버로의 활동 등 방송에서의 활동도 활발한데요. 이번 우이혼에 합류하게 되었네요.